편집자 월급이요? 아, 그거는 그 사람이 뭐 당장이 뭐 응? 급한가? 급한가 자네? 아니 왜냐면 <laughs> 아니 자네 급한가? 아니, 여러분들, 아니 그게 아니라, 네, 아니 뭐 임금체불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물어볼게. 자네 많이 급한가?
나는 코인 방송.
뭐라고?
편집자 월급 식당.
악으로 깡으로 버티기 가능. 그래. 야, 이 사람아, 응? 원래 이게 2인 기업이라는 게 이게 그 사정에 따라 그 약간 유도리 있게 그렇게 가는 거거든요.
연료가 다 되었다고 하셨잖아요. 범부적입니까?
응? 이게 뭐 대기업이 아니잖아. 우리 저 그게 이런 이제 가족 같은 그런 이제 회사기 때문에 회사가 좀 힘들면은 그게 그렇게 이제 될 수가 있다. 음.